영웅 조조. 삼국시대를 휘어잡은 뛰어난 전략가. 중국 한나라 말기에 태어난 조조는 삼국시대에서 무쌍한 전략가로 알려져 있어요. 간혹 조조가 교활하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사실 그는 지략이 뛰어난 장수였어요. 65세 사망 시까지 조조는 전략도 전략이지만 사람 마음까지 꿰뚫어보는 지략으로 유명해요. 그럼 여기서 조조의 전략과 실력에 어떠한 비밀이 있는지 세 가지로 살펴볼게요. 첫째, 조조는 상황을 잘 파악하고 지형지물을 최대한 활용하는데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그는 전투 전에 상세한 지형조사를 실시하여 적의 약점을 찾아냈는데, 예를 들어 날씨를 이용해 댐을 터뜨려 적군을 홍수로 몰아넣는 등의 전략을 세우는 등 이러한 지형지물을 활용한 전략 덕분에 그는 굉장한 승리를 여러 번 많이 거두었어요. 둘째, 조조는 심리전의 달인이에요. 그는 적장을 교묘하게 혼란시키고 자기 편으로 만드는 능력이 일품인데요. 조조는 적의 심리를 파악하고 압박을 가하며 적을 혼란시킵니다. 이러한 심리전의 전략 덕분에 조조는 상대방의 기반을 붕괴시키고 큰 승리를 거둔 게 여러 차례 됩니다. 셋째, 조조는 군사를 대하는 태도에서도 뛰어났는데요. 그는 자신의 군인들에게는 한없이 인자한 아버지처럼 따뜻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가졌지만 적에게는 무지막지하게 냉혹하고 엄정한 태도를 보였어요. 그런 이유로 조조는 삼국시대의 영웅들 가운데 패자로 우뚝 솟은 초세지걸이라는 평가와 난세의 간웅이자 민간인과 포로를 학살한 인물이라는 상반된 평가를 받고 있어요. 어쨌든 조조의 이러한 태도로 조조는 군대의 지원을 받으며 적을 섬멸하는데 크게 성공합니다. 즉 조조는 머리로도 마음으로도 전투를 이끌어 적군이 진을 치면 그보다 빠르게 움직이고 적이 방심하면 번개처럼 달려들고 또 적이 피곤해할 때는 기세를 올려 한방에 전쟁을 끝내어 당시 최강의 전략가로 손꼽힙니다. 이렇듯 조조는 삼국시대에서 최고의 전략가로 인정받은 매력 넘치는 인물임에는 틀림없어요. 그래서 그런지 조조의 뛰어난 전략과 지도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호불호로 영향을 주고 있으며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흥미를 불러일으킵니다.